뭐 어떻게 생각하나 오빠가?
둘, 셋.
잠깐만, 백마때 다시 해봐.
아니, 아직 안. 백마TV!
이번 컨텐츠는요, 뭐 우리 개그맨들한테 통화해서 각자 원하는 대답을 듣는 컨텐츠입니다. 맞아요. 그래서 2분 안에 그 자기가 원하는 대답을 빨리 듣는 사람에게 1등 상품이 바로 공급!
5만원!
갖고 싶다. 첫 주자는요, 바로 이제 모아이가 할 건데요.
아직 모르는 상태잖아요.
너 얼굴 되게 작아.
아! 저 오늘 1등인가요?
시간 아니라.
1등 아니야?
너는 2년이 걸려도 못 들어.
통화 상대는요?
너무 어려운 상대 말고.
바로 코빅의
신규진! 아, 규진 오빠가 근데 아마 쉬울 거야. 왜냐면 나한테 평소에 좋은 얘기를 많이 해줘. 오케이, 2초.
나 이쁘다 그래.
야, 나도 포기야.
안 할래. 포기하겠습니다.
여보세요?
어, 오빠, 어디야?
누구야?
아이씨, 번호 없어?
아, 지유.
어, 뭔 소리야.
저기 휴대폰 부서져가지고.
으유, 얼굴이 부서졌다.
어,
아니, 나 있잖아. 요즘에 경락을 받으러 다녀.
다행이네.
어? 나한테 도움이 될까, 이게?
돈 되지, 당연히.
크기가 좀 줄긴 했거든?
다행이네. 경락도 내가 알기로는 뼈 자체를 줄이진 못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.
내가 그때 지나가다가 내가 김태균 선배 이렇게 본 적이 있었거든, 멀리서.
어.
근데 내가 그 옆에 있으면은 그래도 좀 내 얼굴이 어떨까?
그냥, 아, 오늘은 보름달이 두 개가 떴네 하겠지 뭐. 선배님을 실제로 뵈면 조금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 좀 진짜 크긴 진짜 크거든.
어. 그러니까 큰데 그 옆에 이제 내가 있다면은 내 얼굴은
가스레인지 좋은 거 보면 큰 불 두 구짜리 있잖아. 그냥 그런 세트 느낌이지 뭐.
운동도 같이 할 거란 말이야. 다이어트 중이어가지고.
최홍만 씨처럼 엄청 키워버리면 얼굴은 좀 작아 보이지. 근데 절대값은 안 변하지.
오빠 그럼 산 위에 정상 위에 올라갔어. 바위 옆에 내가 섰어. 바위가 커? 내가 커?
사람들이 너한테 기대서 사진 찍을 것 같은데? 바인 줄 알고?
신규진 씨!
아니 왜 그러냐고! 진짜로
신규진 씨!
오빠 진짜 미안해.
짜증나게!
일단 지유가 2분도 넘어서 2분 17초 오버가 됐어요. 심지어 그래도 대답을 못 들었는데.
오빠 진짜 거짓말하지 마. 여태 했던 말들 다 사실이야?
사실이지.
내가 뭐 바위까지냐?
오빠 미안해.
이게 말이 되냐?
미안해.
미안해, 미안해,
오빠
내가 어떻게 얼굴이 바위랑
오빠.
연락할게.
똑같아. 그럼 내가 산에 있지 여기에 있냐? 내가 사람이냐? 안 연락했다. 이제 우리 김진주가 들어야 할 말은 무엇이죠?
아.
사귀자, 사귀자.
아, 오늘 안 끝내는 거야?
<laughs> 글래머러스.
아, 오늘 그럼 진주 안 하는 거지?
아이고. 바로 내 친구 소개시켜줄까?
아! 낄낄상회 임종현!
그래도 김민수 이런 애들 안 해줘서 너무
아,
아, 근데 바로 성공할 것 같은데.
연결이 되지 않아.
세상에 촬영.
야, 근데 만약 이거 한 번 더 돌리면 넌 진짜
빠빠, 아빠, 오빠, 빠빠, 낄낄상회 촬영 중이야?
아니, 뭐 아무것도 아니야.
연결이 되지 않아.
방금 근데 아 그냥 적적해서 전화해봤어.
삐 소리 후.
남자 목소리 들으려고. 맨날 막 백마들만 만나고 일만 하고 이러니까 너무 외롭다 오빠.
아, 나 여기 부동산 아줌마한테 물어볼까?
아니 오빠 옛날에 연극해서 그런지 오빠 인스타 가보니까 약간 조금 잘생기신 분들 팔로워 많더라. 아 외로워.
외로우면 자, 그냥. 잠깐 자고 일어나면 딴 생각 들어.
오빠가 빠른 87이니까 친구들은 86이잖아, 그치? 내가 90년생이잖아. 4살 차이면은 이거 궁합도 안 봐.
내 친구들 다 유부남인데?
다 가진 않았을 거 아니야, 오빠.
4살 차이. 그러면 차라리 94년생으로 알아봐.
4살 차이.
끊을게.
아니, 오빠. 아니, 난 또 이제 오빠들이 좀 맞더라고. 오빠 같은 사람 있잖아, 오빠 같은 사람.
너 나 좋아하냐?
오빠 말고! 그러니까 누구겠어, 오빠. 그러니까 4살 차이 딱 좋고, 어!
아? 내 주변?
어!
아?
그니까, 어?
창우.
이창호?
성공입니다! 종혁 씨 안녕하세요.
자, 네, 안녕하세요. 여보세요?
오빠 안 들려 갑자기?
아니, 너무 잘 들려. 귀에 꽂힌.
창호 오빠를 소개시켜줬기 때문에 진주가 성공을 했습니다.
그리고 진주는 창호 오빠랑 꼭 소개를 받아야만 해요.
네,
아니, 주변 사람 소개를 나한테 안 시켜준다고 말해? 나 진짜 지금 너무.
소개시켜준다 했잖아.
아니, 창호 말고!
아니, 근데 진짜로 소개시켜줄게.
어? 어? 진짜지? 전화 보내.
얘 집중 못하겠다.
오케이.
야, 내가 성공했어, 나.
종혁 오빠한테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자, <laughs>
아, 지유야 너 끝났어. 난 딱 알아. 느낌이 딱 와.
아, 옷, 야, 옷 좀 여며!
야, 너 섹시해. 이 말이지 무조건.
야, 나 이거 뭐, 야.
야.
세미가 들을 말은 뭐죠?
예전보다 예뻐졌다.
2초.
나 사람이 중요해요, 근데.
어.
홍익 개그맨 정호철!
아, 망했다.
왜냐면, 야, 진짜 싫어해.
오빠가 나 진짜 꼴보기 싫어한다니까. 아, 전화는 받겠지?
네 욕을 나한테 맨날 하나니까 새벽에 그때 전화 와가지고.
아, 그만 얘기하라고.
<laughs> 야,
나 좋아할까봐 일부러 피하는 거야.
야, 욕만 듣다 끊기는 거 아니냐?
바로 그딴 식으로 해.
아니.
번호는 맞겠지? 오빠 번호 안 바꿨지?
안 바꿨어.
어, 여보세요?
오빠 왜 나 싫어해? 오빠 왜 나 싫어하냐고.
누가 그래?
아, 세상에. 오빠 일단 됐고 술 먹다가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통화한 거야.
열받았어?
아, 열받은 게 아니라 오빠 옛날에 우리 막 개그했을 때 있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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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때 나 어땠지?
잘했지.
아니, 실력 말고 그 외관상.
외관상으로는 저기 뭐야, 어? 에라였지, 에라.
그러니까 옛날에는 에라였잖아 오빠, 맞지?
에라 있잖아, 에라.
나도 그건 알아. 에라였는데 지금 나 어떻게 됐지 내가?
아이, 너 요즘에 인스타 많이 올라오잖아.
진짜 에라던데?
근데 지금은 살을 딱 뺐잖아, 내가. 그러니까 딱 지금 날 봤을 때 뭐 어떻게 생각하나, 오빠가?
에라지.
신용어로 좋은 말인가?
컴퓨터에 바이러스 걸리면은 그렇게 뜨는 거 에라 있잖아.
거의 바이러스 느낌이야?
울어?
나 사실 지금 돈이 필요해가지고 돈 모으고 있거든.
무슨 돈?
수술하려고.
너 어디 아파?
여기저기 좀 뜯어 고치려고 내가 돈을 좀 모으고 있거든.
아, 또 한다고?
또라니. 근데 하면 어떨 것 같아? 옛날보다?
에라겠지? 컴퓨터가 바이러스를 먹으면은 그게 복구가 안 되거든?
에라야 또?
술 맛있게 먹고 내가 지금
아니 오빠, 근데 지금은 좀 많이 변했잖아.
아니 그러니까 빠그라졌어. 미안해.
끝!
야, 끝났어, 끝났어, 오빠.
그래서 우리가 지금 셋 다 얻은 게 뭔데?
야, 6시 전에 술이라도 먹자.
가자 그냥.
술이나 먹고 가자.
야, 1시간 바짝 술 취해가지고 집에 가자 우리 그냥.
진짜 궁금한 게 나 솔직히 나이만큼.
우리 오빠한테 뭐 왔어?
야, 진짜 소개시켜준 거 아니야?
야, 진짜 씨. 야, 떨려.
진짜 소개시켜준 거 아니야?
잠깐만.
창 오빠 번호로.
야,
축하해. 축하해, 진주야. 야, 정혁 오빠한테 나.
남친 생겼다.
진주야, 꼭 잘 됐으면 좋겠다.